안녕하세요. 아, 외국인 여러분들의 비자 관련된 출입국 이민행정 업무를 전문적으로 도와드리고 있는 어, 법무부 등록 대행기관 출입국 외국인 행정사무소입니다. 음, 오늘 이 시간에는 음, 에스비에스 뉴스에 이제 제보가 된 한 사연을 공유해드릴까 하는데요. 사실 우리 지역에도 이런 분들이 많이 있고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사건들도 어, 몇 가지 있습니다. 개인정보라 일일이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어쨌든 이제 불법 체류 신분으로 결혼이민 비자로 와서 이혼을 하고 재혼을 했으나 어, 벌금을 납부하지 못하고 이제 추방을 당해야 되는 출국명령 상황에 놓인 외국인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제가 뉴스를 보면서 이제 확인을 시키고 간단하게 이제 마무리 멘트를 하고 오늘 방송을 마칠까 합니다. 뉴스를 한번 시청해 보시죠.
베트남에서 온 여성이 한국인과 결혼해 아기까지 낳았는데 우리나라에서 쫓겨날 위기에 놓였다며 제보를 해왔습니다. 한 차례 이혼한 것 때문에 불법 체류자 신분이 된 건데 코로나 사태로 상황은 더 꼬였다고 합니다. 어떤 사연인지 박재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육십구 세 아버지와 일 년 구 개월 된 아들. 셋이 사는 집에 주민등록상 가족은 이 둘뿐입니다. 함께 살고 있는 아내이자 엄마, 베트남인 유엔 씨는 불법 체류자입니다.
나오면서 혼자 있으니까 알지 못해가지고 연기를 해야 되는데 연기도 못하고.
이천십삼 년 한국에 온 유엔 씨는 한 차례 이혼했습니다. 그 일로 체류 자격을 잃었지만 고향의 부모 병원비를 대려 출국하지 않고 공장에서 일하다 불법 체류자가 됐습니다.
두 분이서 이제 병안이 걸려가지고 그것도 조금 벌어가지고 시도까지 안 보냈더라고요.
이후 한 씨를 만나 재혼하고 아이도 낳았지만 신분이 바뀌진 않았습니다. 지금은 코로나 사태로 한 달씩 추방만 연기되는 상황입니다. 공장에 다니며 다친 허리는 갈수록 나빠지는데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아 차마 병원 문을 두드리지 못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가지도 못하고 얼른 가야 이제 서류를 만들고 이 사람도 아프면 병원에 갈 것 같은데 그걸 못하잖아요.
벌금 삼천만 원을 내면 한국에서 체류 신청을 해볼 수 있지만 가난한 이들에게 너무나 큰 돈입니다.
베트남으로 돌아간 뒤 새 비자를 얻어 들어오는 방법도 있습니다. 가까스로 비행기 표도 구했습니다. 하지만 불법 체류자의 한국 재입국 기간이 길게는 반년 넘게 걸린다는 게 문제입니다. 남편이 일을 나가면 한국에 남은 어린 아기를 돌볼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상황 때문에 못 돌아가고 있는 사정이 많았고, 자녀가 이제 출산이 됐거나 자녀가 매우 어려서 서로 떨어져 있기가 어려운 사정이 있다면 인도적 사유도 고려를 해서.
코로나 상황이 나아지면 언제든지 추방당할 신세. 한 씨 가족은 출입국 외국인청 권익위원회에 한국 체류 자격을 완화해달라고 요청해볼 계획입니다. 에스비에스 박재현입니다.
아, 영상을 보셔서 아시다시피 사실 우리 실무자들 입장에서는 음, 이제 원칙대로라고 한다면 아, 이런 범칙금 삼천만 원을 납부를 해야 되고, 물론 감면 사유가 있긴 하지만 이러한 여력이 없다면 출국 후 재입국을 권장을 하고 있고, 국민의 배우자 같은 경우 입국 금지가 유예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재입국 비자를 신청을 하라고 이제 권유를 많이 하고 있죠. 음, 다만 아까 뉴스에서 나온 것처럼 재입국하는데 지금 코로나 사태도 그렇고 심사기간이 최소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걸리기 때문에 음, 이런 문제점 때문에 피, 이제 차일피일 미루다가 불법 취업으로 일을 하다 주변인의 신고로 강제 적발돼서 지금 또 출국명령을 받은 사안도 있습니다. 아, 사실 이런 부분들을 이제 편법으로 그러면 안 되는데, 국제결혼 같은 경우에 결혼비자 받으려고, 어, 아이를 가졌다가 일부러 이제 아이를 지우는 사례들도 종종 있습니다. 이러한 편법들을 방지하고자 법무부에서는 아, 진정성을 고려해가지고 심사기간을 늘리든지 아니면 임신기간을 어느 정도 이제 두는 경우도 있죠. 본 사건 같은 경우 아이를 이미 출산을 했고 본인의 진정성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의심할 여지가 없다고 한다면 이분들이 가정사 뭐 이런 것들은 사실 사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출입국 관리청에서 일일이 개입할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녀가 있다는 것 자체가 의심할 수 없는 명백한 증거이기 때문에 음, 이러한 상황들이 좀 개선이 돼서 이제 뉴스에 나오신 분들이 잘 해, 해결이 됐으면 좋겠고요. 목포에 계시던데 저희 순천, 여수, 광양, 뭐 보성도 그렇고 광주, 목포에서 저희 사무소 많이 오시고, 제가 관련된 사례를 좀 해결해드린 케이스들도 있었습니다. 이분이 음, 저희 사무소에 연락을 주셨다면 어땠을까 하는 바람도 조금 있어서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어쨌든 베트남뿐만 아니고 뭐 필리핀, 중국, 태국 불법 체류, 결혼비자 관련해가지고 유사 사례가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저희 이제 출입국 외국인 행정사무소에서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조금 무거운 주제라 좀 안타까운 마음에 방송을 하게 됐고요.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